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르신들이 들어오시리라 기대를 많이 했어요. 반갑습니다. 들어오신 걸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은 뭘 배워봐야 될지 우리가 알아보기로 하고 하기 전에 손운동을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손 건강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몸을 쭉 편한 자세로 펴시고 즐겁게 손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손을 드세요. 손을 드세요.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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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잘하셨어요. 그러면 곤지곤지를 하는데 세 손가락을 모아서 이렇게 지는데 대장, 비장, 배꼽을 다 눌러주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손 바꿔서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다음은 생식기. 생식기 자극을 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허리 합니다. 허리, 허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음은 엉덩이 자극합니다. 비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손가락 운동 하겠습니다. 손을 딱 들으세요. 손을 모아서 접깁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손가락 바꿔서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자, 다시 잼잼 운동 하면 합니다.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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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자, 이제 손 털기 운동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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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자, 이제 337 박수로 시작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정말 잘하셨어요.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우리가 이 운동을 하면 내 몸은 내 손이다 있죠? 처음에 알려드렸죠? 예, 그렇게 하는 것 같이 아침 저녁으로 이걸 하고 나면 건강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몸이 전체가 편안합니다. 아셨죠? 이 시간마다 꼭 이거 할 거예요. 예.
자, 여러분, 이제 운동 끝났죠? 손 운동? 응? 어때요? 몸이 거뜬해요. 아침 저녁으로 운동하면. 자, 이제 이번에는 당뇨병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병의 기준은 혈당을 측정했을 때 공복시 혈당이 80에서 120, 이게 정상 혈당이에요. 그런데 이제 비정상은 126 이상이 비정상이에요. 그래서 120이 넘으면 그걸 당뇨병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뇨병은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생성되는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기능 이상으로 포도당이 혈액 중에 남아서 소변으로 많은 양의 당이 빠져나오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 여러분, 저 어르신들 누가 당뇨병이 뭐야? 그거 단 거 많이 먹어서 걸리는 거지? 이러죠. 근데 맞긴 맞아요. 그런데 췌장의 베타세포에 생성되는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기능 이상으로 포도당이 혈액 중에 남아서 소변으로 많은 양의 당이 빠져나오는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이제 어디 가서 누가 당뇨병이 뭐냐? 그럼 대답할 수 있으시겠죠? 예, 당뇨병의 원인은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있어요. 유전적 요인은 유사한 생활 식습관을 가진 가족력이에요. 타고난 체질 말하자면, 저 고혈압에서 타고난 체질이 유전적 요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환경적 요인은 또 운동 부족이, 또 비만하고, 또 가공식품을 많이 먹고, 인공 조미료 같은 거, 또 설탕이나 단 거를 많이 섭취하면서 그걸 환경적 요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몸이 무거워지면 운동이 귀찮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환경을 변화시켜야 병이 낫는다 그런 거예요. 당뇨병의 증상으로는 다음, 다시, 다뇨. 물을 많이 마시고 또 다시 많이 음식을 먹고 돌아서면 배고픈 게 당뇨병이에요. 그래서 다뇨, 또 소변을 많이 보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있는 게 당뇨병 증상이에요. 한 가지라도 유난스럽게 많은 것은 당뇨병의 증상에 가깝다 생각하시면 돼요. 또 전조 증상으로는 눈이 잘 안 보여요. 당뇨병에 제일 눈이 망가지는 게 제일 첫째 건이죠. 당뇨병 증상에서. 그래서 빈혈도 오고 또 두통도 오고 수족냉증, 또 손발 저림, 무력증 같은 게 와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시력이 망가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합병증으로는 백내장, 또 치과 질환, 이가 숭숭 이렇게 뚫리는 것 같이 엉성해져요. 그러면 치과 질환이죠. 신경장애, 또 피부질환, 또 고혈압, 심장병도 유발해요. 고혈압이나 심장병은 혈액이 끈적끈적한 데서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 네. 우리가 넘어가서 당뇨병의 의학적 관리 방법을 보세요. 운동요법은 식후 1시간 정도 빨리 걷기와 비슷한 효과를 주는 운동으로서 주 5회 이상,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1시간 이상씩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뇨병 환자들이 밥 먹고 나면은 걷기 운동을 많이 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걷는 습관을 기르는 거예요. 또한 이제 밥도 식이요법도 비만하지 않게 활동량을 고려한 건강 식단으로 일정 시간의 양을 조절한 식사를 조금씩 조금씩 하는 거예요. 많이 하면 안 돼요. 당이 올라가서. 그래서 그걸 감안하셔서 조금씩 조금씩 식사를 조절해서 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약물요법은 의사의 처방전에 따른 복용이에요. 혈당, 또 체중, 또 콜레스테롤 관리, 중성 지방 등의 관리 등을 의사의 처방전에 따라서 꾸준한 관리를 해야 치료가 되는 거예요. 이제 당뇨병은 약은 잠시 머무는 것뿐이지 운동이나 식이요법으로 고치는 거예요. 운동 하루에 1시간 정도 운동을 5회 이상 하는 거예요. 일주일에. 예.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고치나 보세요. 당뇨병 치방에는 요 기맥도 있죠? A 1, 3, 6, 8, 12, 16, F의 5, 19, G의 심장이요. G의 11, N의 18번으로 기본방에 서암등을 뜨면서 또 서암 침봉, 앞침봉 등으로 수지를 자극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네. A1번 생식기, A3번 방광, 또 A6번 3초, A8번 배꼽, A10번 12지장, A12번 위장, A16번 심장, 또 G의 11번 심장, 이 심장의 16번은 모혈이고 이제 경락이에요. 이거 11번은 예, 또 FA5번 비장의 경락을 눌러주고 여기 FA10번 모혈을 눌러줍니다. 그럼 어떻게 붙이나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요번에는요, 당뇨병을 하겠습니다. 당뇨병. 누구나 당뇨병 많이 걸리잖아요. 자, 이게 손을 펴시고 왼손을 펴세요. 자, 생식기에 찍고, 네, 천천히 잘 보세요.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자, 심장을 찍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비례하기 때문에 그걸 표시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배꼽 2분의 1짜리 배꼽. 자, 그 다음에 위장을 찍습니다. 12번 심장과 배꼽의 2분의 1짜리. 예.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A3번이 방광입니다. 방광. 네네네. 꼭 누르세요. 그리고 A6번이 3초. 3초. 예. 그 다음에 당뇨병을 치료하는 거는 비장에서 치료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장은 여기 비장이 F5번을 찍습니다. 새끼손가락. 그 다음에 심장도 찍습니다. 네. 그 다음에 비장은 자, 여기 보세요. 넷째 손가락에서 내려와서 배꼽하고 이렇게 만나는 자리. 그게 비장이에요. 여기. 비장. 비장. 네. 잘하셨어요. 그렇게 하시면 또 간을 붙입니다. 간. 간. 여기 위장 자리 있죠? 심장 자리 있죠? 2분의 1짜리에서 옆으로 가서 간을 붙입니다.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12지장이 꼭 들어가야 돼요. 12지장. 자, 위장 있죠? 위장과 여기 배꼽자리에서 요 반짜리. 그래서 당뇨에는 12지장 꼭 들어가야 되고 또 비장이 꼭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방광도 들어가야 되고 요 소장 3초도 들어가야 됩니다. 예, 아셨죠? 예. 자, 손을 들어보세요. 다 잘 붙이셨나? 아, 잘 붙이셨네요. 네. 네네네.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네. 자, 당뇨병 했습니다.
자, 당뇨병은 지금까지 보신 거와 마찬가지로 자, 우리가 소리 없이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 이 당뇨병을 조심하지 않으면 합병증이 많이 다가와요. 또 첫째로 백내장이 오고 또 우리가 기운이 오고 시력 감퇴가 오고 신경장애나 피부질환, 가렵고 그래요. 이 피부가 고혈압이 오고 또 심장병이 오고. 그래서 우리가 당뇨병을 조심해야 되겠어요? 안 해도 되겠어요? 예, 조심해야 되죠. 그러면 어떻게 식사량을 어떻게, 이제 고혈압도 정상인 것이 나이가 드심에 따라서 고혈압을 발전하고 혈당도 없던 사람이 당뇨 생기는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식습관을 정확히 조금씩, 예, 막 많이 다음 다식 다녀라 그랬죠. 그래서 다식을 하면은 당뇨병 필시는 걸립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여러 번 나눠서 식사를 하시고, 또 운동을 일주일 내내 심한 운동을 하지 마세요. 심한 운동은 등허리에 땀이 흐른다 정도, 그 정도를 일주일에 한 5일 이상씩, 결국은 일주일 내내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열심히 하여서 진짜 이 당뇨병을 이길 수 있도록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 시간 이후에는 당뇨병에 걸리지 말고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당뇨병에 안 걸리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